호돌이 썰툰.
제가 자주 어울리는 여섯 명의 친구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얼굴도 예쁘고 키도 크고 중학교 때부터 피팅 모델 활동도 하고 인스타도 꽤 팔로워가 많더라고요. 이 친구가 얼마 전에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어 하잖아요. 영상 제작 같은 게 엄청 힘들지만요. 저도 이 친구가 시작할 때 유튜브는 힘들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웬걸? 브이로그 몇 개랑 알바하는 틈틈이 찍은 영상 몇 개, 또 강아지랑 노는 영상 몇 개 올리니까 영상을 스무 개도 안 올렸는데 구독자가 칠만 명이 넘어가더라고요. 제일 친한 친구라 당시에는 정말 제일같이 좋아했는데 몇 개월 지나서 보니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제가 고등학생이다 보니 사고 싶은 옷이나 화장품 사려고 하면 주말이나 방학에 틈틈이 알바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저는 아무리 해봤자 한 달에 받는 돈은 오십 정도. 그 친구는 구독자가 칠만이고 쭉쭉 오르는 추세여서 오만 됐을 때 백만 원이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부모님한테 용돈도 안 받고 옷도 사고 책도 사고 다 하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때부터 한편으론 질투가 나는 것 같아요. 너무 친한 친구고 그 친구 정말 열심히 하는 거 저는 분명히 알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저 어쩌면 좋을까요? 하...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제보자님이 고등학생이신데 친구를 부러워하는 마음이 이해는 가네요. 제보자님은 아르바이트 한 달 일하면 오십만 원인데 친구분은 쉽게 버는 것 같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구독자가 아니란 걸 제보자님이 알고 계시잖아요. 물론 운이 좋아서 순식간에 구독자가 늘어난 채널도 있겠지만 영상을 스무 개도 안 올렸는데 구독자가 칠만 명이 넘어간다는 것은 정말 유튜브에 엄청난 재능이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유튜브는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단순히 돈을 버는 액수에 대해서 부러워하지 마시고 친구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제보자님도 친한 친구니까 유튜브 팁 같은 것들을 물어봐서 도움을 받아서 유튜브를 해보시는 건 어때요? 제보자님은 이미 친구가 정말 열심히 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우정 오래 가시길 바랄게요.